스승은 제자에게 검술을 가르친다며 칼은 한 번도 주지 않고 매일같이 돌만 깨라고 시켰습니다. 제자는 의문이 들었지만 스승을 믿기로 했죠. 1년이 흘렀습니다. 스승이 돌아왔을 때 제자는 거대한 돌부처 조각상을 완성해 놓은 상태였고 뿌듯했죠. 하지만 그때 스승의 표정이 심상치 않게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제자가 당황하며 물었지만 스승은 너무 크니 더 작게 만들라고 지시했습니다. 제자는 열불이 났지만 이를 악물고 참았고 1년간 공들인 조각상을 망치로 부숴버리고 다시 시작했죠. 또다시 2년이 흘렀고 이번엔 아름다운 보살상을 조각했고 제자는 이번엔 말 그대로 확신했습니다. 분명 스승이 칭찬할 거라고요. 그때 스승이 보더니 또다시 아직도 부족하니 더 작게 만들라고 말했습니다. 제자의 인내심이 한계에 달했고 스승이 진짜로 자신을 망가뜨리려는 거라고 생각했죠. 배신당한 기분이었습니다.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었습니다. 위대한 검객이 되려면 이 모든 시련을 견뎌내야 한다는 것을요. 또다시 1년이 흘렀고 세 번째로 스승이 돌아왔을 때 스승은 처음으로 미소를 지으며 완벽하다고 말했고 이제야 진정한 무사의 정신이 작품에 담겼다고 인정했습니다. 하지만 제자는 오히려 마음이 무너져 내렸죠. 3년 동안 칼 한 번 제대로 잡아보지 못했으니까요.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. 그 모든 세월 동안 돌을 깨고 또 깨는 과정에서 이미 그의 몸과 정신은 진정한 검술의 대가로 단련되어 있던 것이었습니다. 과연 칼 한 번 쥐지 못한 그가 진짜 검객이 될 수 있을까요?